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대상 환자분들은 원시를 갖고 있으며 노안이 심한 환자들입니다. 원래 근시였던 환자분들은 수술 후 되려 근거리가 많이 줄었다고 느끼면서 불편감을 느끼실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가격은 G레이저 수술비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단 한 만원에 수술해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눈이 좋으셨는데 최근 들어 부쩍 내비게이션이 덜 보이고 침침해지셨나요? 다초점 렌즈의 빛번짐 등 수술 후 적응 과정이 좀 걱정되십니까? 아니면 직업적으로 운전을 주로 하시면서 야간 운전도 많이 하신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신상 도입된 클라레온 비비티 렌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클라레온 비비티 렌즈는 알콘사의 제품으로 기존의 아크리소프 IQ BBT와 광학 및 기계적 특성이 동일합니다. 다만 재질적인 측면에서 신상인 클라레온 BBT는 기존 아크리소프트 플랫폼의 glistening을 완전히 없앤 탁월한 제품입니다. 과거 알콘사의 아크리소프 IQ 플랫폼이 시력에는 영향이 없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나타나는 작은 결점이었던 glistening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게 되었는데, 이는 새로운 hydrophobic 아크릴 생재질을 HEMA에 결합시켜 기존의 0.4% 함수율을 1.5% 소폭 늘려서 glistening을 현저하게 없앴습니다. 즉 렌즈 재질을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클라레온 BBT는 연속 초점 렌즈로서 중근거리 노안 교정 효과가 있으며 wavefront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임상적으로 증명된 빛 번짐 등 이상 광시증 현상이 매우 낮은 렌즈입니다. 클라레온 BBT의 가장 큰 장점을 말씀드리면 연속 초점을 위해 회절 링을 넣는 대신 X-Wave라는 특허 기술을 통해서 눈에 들어온 빛을 연속된 초점에 보내면서도 빛 번짐을 획기적으로 줄인 기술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X-Wave 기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눈에 들어온 빛이 한꺼번에 망막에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렌즈 자체에서 일부분을 지연시켜서 조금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함을 통해서 연속적으로 초점거리가 확장된 비전을 갖게 만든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클라리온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에 렌즈의 중심 이탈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이로 인해 렌즈가 낭 내에서 위치 이동함으로써 발생하는 도수 변화도 미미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상광시증 3대 현상인 haze, halo, sunburst 등 이런 현상은 노안 교정 렌즈 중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고도의 안정성을 갖춘 stable force haptic, 즉 렌즈 광학부 지지대 디자인과 렌즈의 재질적인 특징으로 인해 C고리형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히는 변형된 L 형태의 지지대가 수정체 낭에서의 안정도가 매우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렌즈의 회전 안정도가 높습니다. 우리가 난시일 때도 안심할 수 있다는 말이죠. 또한 후발 백내장 비율이 낮아 후발 백내장 레이저 치료 비율도 낮습니다. 특히 강조되는 부분은 이상 광시증 현상의 감소는 단초점 렌즈에 버금갈 정도로 보고되고 있으니 노안 수술 후 빛번짐 등 이상 광시증이 매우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렌즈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클라레온 비비티 렌즈는 워낙 관용성이 좋은 렌즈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눈 상태가, 즉 각막이 안 좋거나 망막이 안 좋아서 렌즈가 100% 기능을 발휘할 수 없을 것을 예상을 하지만 하는 일 때문이라도 어쨌든 수술하고 컴퓨터 거리 및 원거리를 그래도 좀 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클라레온 비비티라면 좀 욕심을 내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원거리와 60cm 이상에서 보이는 것은 매우 좋으나 근거리는 J5 정도로 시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공 사이즈가 작아지는 70대 중반 이후 또는 원시나 정시인 눈에서 노안 증세를 많이 느끼셨던 분들에게 우리가 좋은 렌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근시 또는 고도 근시인 분들은 클라레온 비비티 렌즈 사용 시에 근거리가 원래보다 매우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운전도 많이 하면서 기존의 근거리 능력을 조금이나마 보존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클라레온 팬옵틱스와 mix and match, 좀 더 정확히는 페어링을 하죠. 페어링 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볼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대상 환자분들은 원시를 갖고 있으며 노안이 심한 환자들입니다. 아무래도 원거리와 중간거리를 최대한 빛번짐 없이 개선시키는 렌즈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만족도는 높습니다만, 원래 근시였던 환자분들은 수술 후 되려 근거리가 많이 줄었다고 느끼면서 불편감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근시가 있는 환자분들은 직업 등으로 운전이 아주 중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여튼 평소 야간 운전을 많이 하시며 노안이 심했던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이게 근거리가 약간은 약한 렌즈이기 때문에 그게 좀 걱정이 된다, 그래도 나는 근거리를 좀 더 잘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럴 때는 한쪽 눈에는 클라레온 팬옵틱스 아니면 지메트릭 같이 근거리에 강한 다초점 렌즈를 넣는다면은 믹스 매치 또는 페어링을 통해 한쪽 부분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양눈으로 같이 잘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가격은 G레이저 수술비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단 한 350만원에 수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비비티가 아무래도 근거리가 좀 약하다고 알려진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지 않는 렌즈라고 생각하신 경향이 좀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 렌즈가 빛번짐이 굉장히 적은 장점에 원래 노안이 있었고 원시가 심했던 분들이 필요했던 좀 작은 것인 J5 정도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좋은 렌즈입니다. 또 생각하신 것보다 근거리가 그렇게 약한 렌즈가 아니며 단적으로는 아이헨스보다는 훨씬 더 근거리가 잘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선택의 옵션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